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가지고있는 개봉한 립글로즈들을 발색해보는 영상인데요. 색깔로 분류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발색이 안 되거나 거의 없거나 그리고 연하게 착색이 되는 애들을 보여드릴게요. 처음 보여드릴 제품은 어퓨의 허니앤밀크 라이트 피치고요. 팁이 굉장히 뭉툭해서 한 번에 전체 입술을 바르기 편하고 발색은 아주 연하게 핑크 색깔로 발색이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더 핑크빛이 올라오는 립글로즈입니다. 발색이 핫핑크긴 하지만 그래도 맨입술에 바르면은 약간 적당히 오히려 혈색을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서 저는 쌩얼에 바르는 걸 추천해요. 이거랑 비슷한 게 바이옴 액티베이트의 립 트리트먼트인데요. 얘는 어퓨보다 조금 더 착색이 더 쿨해요. 팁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무슨 이거는 보라색이 돌 정도로 그런 쿨 톤 핑크거든요. 근데 바를 때는 투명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핑크빛이 올라오긴 하지만 어퓨보다 연하게 올라오고, 그리고 발림성은 어퓨가 조금 더 두껍고 이 바이옴 액티베이트는 살짝 더 좀 얇게 발립니다. 그리고 어퓨 같은 경우에는 발랐을 때 입술 위에 각질이 조금 느껴졌거든요. 근데 바이옴 액티베이트는 그 각질을 조금 잠재워주는 기능이 뛰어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각질이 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옴 액티베이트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은 다이소 베니베키 플러 립글로즈고요. 레벨 2입니다. 발색은 없지만 이제 펄들이 자글자글하게 들어있는 립글로즈인데요. 보시면 실리콘 팁이고요. 제형이 묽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제 밑에 다른 립 제품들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얹어주기 편합니다. 그리고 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자글자글 약간 진주 펄에 다른 펄들을 막 약간 첨가한 것처럼 되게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바르면 광택과 함께 펄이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다이소 코코가가 그리고 무름양 브라운인데요. 브라운이라기보다는 체다치즈 같은 노란색이에요. 이제 보통 입술 그 색깔 톤을 바꿀 때 사용을 하는데 보면은 발색이 노랗게 잘 되는 편이에요. 얇게 바른다 하더라도 이제 발색이 꽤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금색깔 펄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자글자글한 건 아니고 기본 밑 바탕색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티가 덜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같은 라인의 1호 아깽이 블루인데요. 얘는 하늘 색깔 바탕에 파란 색깔 펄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펄도 역시나 같은 톤에 있고 그리고 그렇게 펄의 밀도가 높지 않아서 그러니까 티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는 그런 색상이고요. 얘는 그 무름양 브라운에 비해서 살짝 더 투명한 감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톤을 바꾼다기보다는 조금 어두운 제품들을 바를 때 너무 어둡다거나 하면 저랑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섞어서 살짝 흰기와 그 살짝의 차가움을 더해주는, 너무 웜한 건 또 안 어울리니까 약간 밀키한 표현 할 때 좋습니다.
다음은 다이소 클리덤 글로우 립세럼 밀키블루고요. 팁은 실리콘 팁입니다. 아깽이 블루보다 발색이 조금 더 연하고 그리고 더 묽고 그리고 흰기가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얘를 완전히 그냥 투명처럼 바르거나 아니면은 다른 립 제품이랑 섞어 쓰는 정도에서 저는 아깽이 블루보다 이 밀키 블루가 조금 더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착색이 있는지 휴지로 닦아봤는데요. 요게 처음에 보여드렸던 두 개, 어퓨 립오일이랑 그리고 바이옴액티베이트 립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정말 연하게 착색이 돼 있긴 하거든요. 영상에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이게 약간 기울이면은 조금 조금 뭔가 착색이 있는 게 혹시 느껴지실까요? 아무튼 이게 그 외에는 착색이 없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연한 핑크립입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건 트윙클팝 컬러 글로스 2호 앵두베베고요. 팁은 립글로즈 팁이라기엔 조금 얇은 그런 팁이에요. 제가 이 트윙클팝 립글로즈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컬러 글로즈임에도 발색이 정말 잘 되고요. 그리고 팁에서 발리는 느낌이 너무 제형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으면서 발랐을 때 입술 전체적으로 이제 보습이 싹 되면서 색깔도 균일하게 잘 올라가요. 제가 손등엔 조금 많이 바르고 잘 펴바르지 않다 보니까 저렇게 아래쪽에 뭉치는데 실제로 입술에 올려보면 그 자리에 잘 올라가 있거든요. 흐른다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다음은 베니베키 플러 립글로즈 레벨 1입니다. 실리콘 팁이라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올릴 수 있는데 제품 자체가 되게 묽은 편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입술 위에서 뭉친다거나 흐르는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립글로즈를 바르면은 항상 걱정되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너무 묽어서 흐르면은 한 곳에 뭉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조금 있어요. 근데 또 원하는 발색으로 올리려면 더 많은 양이 필요해서 바를 때마다 고민하지만 결국에는 색깔이 뭉치는 걸 보기 싫으니까 그냥 연하게 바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오유 사과밤인데요. 팟타입이기 때문에 실리콘 브러쉬로 떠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무래도 되게 묽지만 그리고 체온에 또 잘 녹지만 팟타입이기 때문에 입술 위에서 그 자리에 나름 잘 올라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발색도 잘 되기 때문에 얘만 단독으로 발라도 이뻐요. 그리고 또 장점이라면 상대적으로 이제 립 글로즈에 비해서 얘는 고체이기 때문에 입술 각질을 더 잘 잠재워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입술 상태가 안 좋을 때 발라도 괜찮습니다. 얘가 광택이 있는 애다 보니까 각질 조금 있어도 그렇게 부각시키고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이제 셋이 발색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착색은 셋 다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다 지워지는 그런 제품들이고요. 다음도 핑크인데 뉴트럴에 가까운 핑크입니다. 먼저 다이소 클리덤 플럼 핑크입니다. 팁은 앞에 밀키블루와는 다른 팁이고요. 발색을 보면 거의 정말 연하게 발색이 되는데 원하는 발색이 나올 때까지 두껍게 올려도 되는 이유가 제형이 너무 묽다거나 막 색깔이 뭉친다거나 하는 게 덜해서 원하는 발색이 올라올 때까지 그냥 계속 계속 위에 얹어주는 편이고요. 얘를 바를 때는 이것만 발라요. 다른 밑색이 있는 걸 바른다거나 하지 않고 아예 입술에 좀 힘을 빼고 싶을 때 얘만 단독으로 바르는 편입니다. 다음은 트윙클팝 컬러 글로스 1호 버니베베인데요. 얘는 완전히 그냥 혀 토끼 립, 토끼 혀립 이거를 타겟으로 나온 제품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약간의 회색기가 느껴지는 그런 핑크 색깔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한테는 쿨하게 느껴져서 이거를 바른 날은 입술은 얘만 바르고요. 그리고 볼은 쿨 톤, 살짝 비슷한 결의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약간 연보라색, 아니면 쿨 톤 핑크 이런 거 있잖아요. 전체적인 얼굴 톤을 약간 쿨 톤에 맞춰서 이제 화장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확실히 앞에 플럼 핑크보다 요 버니베베가 더 쿨하죠? 그리고 요 두 제품 역시 착색은 없습니다. 정말 휴지에 잘 지워지고요. 그리고 다음은 오렌지, 코랄, 그리고 로즈 계열 보여드릴게요. 먼저 미샤의 슈퍼푸드 베리 립오일. 얘는 제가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색상이 정말 빨간색이죠? 팁은 또 왕 커서 입술에 전체적으로 바르기 정말 좋은데 얘는 처음에는 빨간색이지만 얕게 퍼트릴수록 주황색이 올라와요. 마치 토마토 주스 같은 색깔이랄까요? 그래서 오렌지에 넣어봤습니다. 얘는 묽기 때문에 얘만 단독으로 바르면 입술 위에서 막 흐르고 뭉치고 입술 테두리 쪽에 막 고이고 이래 난리가 나기 때문에 저는 다른 좀 묽지 않은 제품들이랑 섞어서 입술 위에 얹어주고 있고요. 단독으로 바르는 건 비추합니다. 다음은 트윙클팝 컬러 글로스 3호 자몽베베입니다. 색상 이름에는 자몽이 들어가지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차분한 복숭아색 같기도 해서 저는 얘를 아껴 쓰고 있고요. 얘만 단독으로 발라도 충분한 색감과 그리고 채도예요. 이제 봄웜이 바르기에 봄웜이 정말 좋아하는 무난하게 잘 바를 수 있는 색상이거든요. 그리고 요 광택도 보세요. 착색이 없는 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입술이 무거운 게 싫고 나는 그냥 정말 연하게 색감만 올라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는 봄웜이야 하시는 분들은 요 자몽베베가 정말 잘 맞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이오유의 홍시밤입니다. 얘도 실리콘 팁으로 발라줄 건데 이름이 홍시밤이잖아요? 정말 진짜 잘 익은 홍시 색깔이에요. 제가 홍시를 싫어해서 안 먹는데 그 식감이 너무 묽거든요. 저는 그걸 싫어하는데 정말 그 홍시 색깔이지 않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약간 핫핑크 착색이 있는 립 제품을 먼저 바르고 얘를 올리면 정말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 시도는 안 해봤지만 언젠가는 해볼 조합이랍니다. 그리고 다음은 코드글로 컬러 립세린 2호 드라이드 로즈예요. 얘는 역시나 이제 실리콘 팁으로 발라줄 거고요. 얘는 이름이 드라이드 로즈에 알맞게 너무 이제 말라버려서 끝이 살짝 갈색으로 변해버린 그런 장미 아시죠? 장미 꽃잎이 이렇게 마르다 보면은 검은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갈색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살짝 갈색이 되어버린 장미 잎의 색깔이에요. 이제 손등에 발색한 것만 보고 아, 너무 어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도 실제 입술에 발라보면 오히려 이제 입술 혈색과 정말 잘 어우러져서 그냥 자연스럽게 쌩얼립으로든 아니면 다른 립 제품을 바르고 그 위에 보습용으로 바르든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내 제품 모두 티슈로 닦으면 깨끗이 잘 지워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마지막 나머지 애들을 발색을 해봤어요. 주로 어두운 계열들이고요. 그중 첫 번째는 페리페라 잉크글래스팅 립글로즈 6호 메이드잇입니다. 페리페라 립글로즈는 팁이 거대하지만 사선으로 잘려있기 때문에 입술 위에 바르기 정말 편하고요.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가 한 유튜브 한 영상에서 분명히 그 사람이 발랐을 때는 살짝 분위기 있는 그런 레드 립이었단 말이에요. 약간 red brown lip, 팥죽 색깔? 그래서 그분은 화장을 많이 안 하고 쌩얼 같아 보이는 얼굴에 이것만 단독으로 바르니까 분위기가 있고 너무 이뻐 보여서 구매를 했죠, 저도. 근데 제가 바르니까 그냥 초콜릿이었어요. 그래서 초콜릿을 맛있게 먹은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라이트 톤인데 분위기 있는 립을 찾고 있다. 그러면 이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썸띵이라는 회사의 카무플라주. 이제 색깔이 변하는 립글로즈고요. 이제 인도네시아 화장품 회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검정색의 흰 색깔 펄들이 들어가 있지만 착색은 핫핑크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핫핑크로 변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바르고 한 1, 2분 있으면은 바로 색깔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처음 발랐을 때는 되게 밤하늘의 별에 이제 뭐라는 거야, 밤하늘에 별이 뜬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살짝 남색깔도 파란색도 같이 보이면서. 근데 얘가 점점 이제 핫핑크가 쫘락좌락 올라오면서 이제 얼굴을 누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얘는 주로 다른 고추장 색깔 립을 바르고 그 위에 보통 바르는 편이고요. 마지막은 코드글로 컬러 립셀인 3호 러스티 레드입니다. 얘는 정말 이름에 알맞게 정말 먼지 낀 레드예요. 그래서 먼지가 끼다 못해 회색깔이 막 범벅이 돼서 오히려 먼지에 빨간 색깔이 조금 있는 것 같은 그런 색깔이라서 딱 봤을 때 얘가 빨간색이야 회색이야? 이런 생각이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어두운 색깔이에요. 하지만 저는 딱 이 정도가 괜찮더라고요. 입술을 차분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 러스티 레드가 괜찮아요. 라이트에게는. 딱 라이트 톤인 제가 저의 입술에 올려봤을 때 허용 가능한 그 최대치가 요 러스티 레드입니다. 그리고 착색을 보면 이제 립글로즈이기 때문에 없지만 저 밤하늘의 별 같은 저 카모플라주 색상은 벌써 살짝 핑크핑크 보라보라하게 조금 착색이 올라갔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라 색깔로 착색이 돼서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제가 가지고있는 개봉한 립글로즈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